자, 반갑습니다. 자, 한문에 충실하자 한문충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정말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단어들 중에서 어? 이게 한자였어? 어? 이게 한자로 이루어진 한자어였어? 라고 싶은 단어들을 알아보고 그 단어들의 의미를 좀 더 정확하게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놀라운 게 많아요. 와, 이게, 이게 한자라니 싶은 단어들이 되게 많습니다. 자, 첫 번째, 도대체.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자, 여러분들 드라마 왕건의 대사였죠. 자, 도대체라는 말은 우리가 주로 무언가가 정말 너무 궁금할 때 도대체란 말을 많이 씁니다. 정말 궁금할 때 도대체 그게 뭔데? 도대체가 어떻게 된 일인데? 라고 많이 사용하죠. 자, 도대체란 뜻은 다른 말은 그만하고 요점만 말하자면 이란 뜻과 전혀 알지 못해서 궁금해하며 물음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도대체는 도, 도와 대체의 합성어예요. 도와 대체가 합쳐진 합성어입니다. 먼저 대체부터 살펴보면은 대체는 한자예요. 자, 큰 대와 몸체, 큰 대와 몸체로 이루어진 단어인데 무슨 뜻이냐? 어, 다른 말로는 큰 틀, 또 다른 말로는 요점 또는 대강 이란 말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도대체 말고도 대체, 대체 무슨 일인데? 대체 어떤 의미야? 라고 물어볼 때 대체도 많이 쓰는데 그때 대체는 요점 또는 대강 뜻을 가진 대체와 도가 합쳐진 말인데요. 도는 도읍 도자입니다. 자, 도읍 도인데 도읍 도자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그 중에 모두 다, 모두 다 뭐 총괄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도대체란 모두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도와 대체, 요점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대체가 합쳐져서 큰 요점이라는 뜻으로 한자 그대로만 하면은 그런 뜻으로 알 수 있는데, 자, 여기서 무언가를 정말 궁금해할 때, 그래서 다른 말로 하지 말고 다른 말로 주저리 주저리 돌려 말하지 말고 큰 요점으로만 말하면 뭔데? 말하자면 무슨 일인데? 라고 정말 궁금해하면서 물을 때 쓰는 단어가 도대체입니다. 자, 두 번째, 물론. 야, 너 숙제했냐? 아, 물론이지. 야, 너, 너 어제 다이아 찍었냐? 골드 찍었냐? 물론이지. 자, 여러분들, 물론이라는 표현을 정말 많이 쓰이죠. 영어로는 of course. 아, 좋아.
자, 여러분들 물론이라는 표현을 정말 많이 쓰죠. 뭐 당연하다 라는 의미로 알고 있는데 정확한 의미는 말할 것도 없다 라는 뜻이죠. 자, 한자의 의미를 보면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자, 물론은 하지 말 물자와 논할 논자가 합쳐진 합성어입니다. 자, 그래서 하지 말다 그리고 말하다 또는 논하다 논자가 합쳐져서 논할 필요가 없다, 말할 것도 없다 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A가 좋은지 B가 좋은지를 따질 때 막 여러분들 논쟁이 왈가왈부하죠. 이게 좋아, 뭐가 좋아 라고 왈가왈부하지만 말할 것도 없이 A가 좋을 때 물론 A야, 말할 것도 없이 A다, 너무나 당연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될 때 물론이란 단어를 사용합니다. 일본에서도 물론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모찌롱이라고 발음하죠. 자, 영어권에서도 말할 것도 없다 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해요. 예를 들어서 without saying이나 어, needless to say 같은 표현을 사용하죠. 말할 필요도 없이 너무나 당연하다, 어? 논쟁할 거리도 없다 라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자, 물론. 자, 세 번째, 하필. 야, 너 오늘 청소 당번이야. 아, 왜 하필 나야? 하필. 그때 하필 나야 할 때 하필도 바로 한자로 이루어진 한자어입니다. 자, 하필은 어찌 하자와 반드시 필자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자, 어찌 반드시. 자, 하필. 자, 하필의 의미는 다른 방도를 취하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꼭 이라는 뜻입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다른 선택지들이 많은데 어찌해서 반드시 땡땡땡땡, 반드시 나인지, 반드시 그것인지 라는 의미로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 하필은 예전에 아주 유명한 사람이 써먹었습니다. 정말 유명한 대사인데, 자, 맹자라고 아시죠, 여러분들? 유명한 사상가인데 이 맹자라는 사람이 자, 바로 하필왈리라는 말을 씁니다. 이게 정말 유명한 말인데, 자, 맹자가 자신의 사상을 펼치기 위해서 어떤 나라를 찾아갑니다. 왕을 만나는데 그 왕이 맹자한테 한번 묻습니다. 맹자의 실력을 한번 테스트하기 위해서. 자, 맹자에게 우리나라를 이롭게 하려면, 정말 잘 살게 이롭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맹자한테 단도직입적으로 묻습니다. 자, 그러자 맹자가 첫 번째 한 말, 첫 번째 대답이 바로 하필왈리입니다. 자, 하필은 어찌 반드시, 왈, 말할 왈자, 리는 이로울 리자, 어찌 반드시 왕께서는 이로움을 얘기하십니까? 라는 말이죠. 자, 그러니까 맹자는 이 세상에 정말 중요한 가치들이 많은데 나라를 이롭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 거죠. 자, 그런 가치들은 뭐 인간, 뭐 인의, 은의애지 같은 가치를 의미하는 거겠죠. 하필왈리. 자, 네 번째, 심지어. 야, 나 온라인 수업 안 들었어. 심지어 오늘 아침에 조회 때 댓글도 안 달았어. 자, 여러분들 심지어 의미는 심하다 못해 나중에는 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죠. 자, 여러분들 심지어도 한자로 만들어진 말입니다. 자, 심할 심자, 어디 어디 이르다 지자, 그리고 어디 어디에 라는 뜻을 갖고 있는 어 합쳐져서 심지어 라는 단어가 됐습니다. 한자만 잘 해석해도 무슨 뜻인지 바로 알 수 있죠. 심하게는 어디 어디에까지 이르다. 무언가를 얘기할 때 뭔가 중간 단계를 얘기하고 심한 단계를 얘기할 때 심지어 난 뭣도 안 했어. 심지어 난 그것도 그랬어. 라는 표현을 쓰죠. 자, 이럴 때 심지어도 한자로 이루어진 말이다. 자, 다섯 번째, 어차피. 야, 너 학원 안 가? 어차피 망했어. 엄마한테 어차피 뒤지게 혼날 거야. 자, 여러분들 어차피 라는 표현도 한자로 이루어진 말입니다. 자, 한자부터 살펴볼까요? 아까 심지어 할 때 나왔던 어디 어디에 어자랑 이 차, this, 이 차와 저, that, 저 피자가 합쳐져서 어차피가 됐어요. 어차피. 자, 차는 이것을 뜻하는 거고 피는 저것을 뜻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어차피는 어차, 어피의 준말인데 이것에나 저것에나 라는 뜻이에요. 자, 무슨 뜻이냐면은 이것을 하든 저것을 하든 똑같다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든 저렇게든 여기나 저기나 그게 그거다 라는 의미로 어차피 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어찌 되었든 같은, 뭘 하든 결과는 같으니 땡땡땡땡 하자 라는 의미로 쓰이는 거죠. 자, 여섯 번째, 미안. 자, 여러분들 우리가 미안해 라는 말을 정말 많이 쓰죠. 요즘 친구들은 쏘리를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은데, 자, 미안도 사실은 한자로 이루어진 말입니다. 자, 한자 살펴볼까요? 안의 미자 그리고 편안할 안자가 합쳐져서 미안이 됐습니다. 아니다, 편안하다. 편안하지 아니하다는 거죠. 자, 내 마음이 편안치 못하다 라는 뜻이 바로 미안입니다. 자, 우리 안자는 주로 마음이랑 관련됐다고 했어요, 선생님이. 자, 그래서 미안은 내 마음이 정말 편하지 못하다, 나의 잘못 때문에 편하지 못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자, 미안이랑 비슷한 표현인데 좀 더 높여 쓰는 표현이 뭐가 있죠? 죄송이란 표현이 있죠. 죄송.
자, 죄송도 한자인데 죄자는 범죄 할 때 죄를 짓다, 죄스럽다 죄자와 두려울 송자가 합쳐진 말입니다. 죄송. 자, 그래서 무슨 뜻이냐면은 정말 죄스럽고 송, 두렵다 라는 뜻이에요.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서 죄스럽고 두렵다 라는 뜻인데, 송자는 무슨 그냥 두려, 두려운 송자가 아니라 정말 몸을 부들부들부들부들 떨 정도로 두려운 거를 송자라 그래요. 그래서 죄스럽다는 너무나 죄스러워서 몸이 부들부들부들 떨릴 정도로 두렵다 라는 의미로 죄송. 자, 일곱 번째. 자, 마지막이죠. 우리가 많이 먹는 과일 중에 포도라고 있어요. 포도. 자, 포도도 사실은 한자입니다. 자, 여러분들, 포도는 한자가 포도 포자와 포도 도자가 합쳐진 말이에요. 자, 정말 신기하죠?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포도는 서양에서, 주로 서양에서 들어온 외래 종입니다. 자, 그래서 포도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은 머루, 머루나 오디를 의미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잘 모르는 사실인데 무슨 무슨 과로 끝나는 과일들은 보통 한자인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사과, 애플. 자, 사과도 사실은 한자입니다. 자, 사자는 모래사자인데, 자, 우리가 사과를 씹을 때 아삭 소리가 났죠. 이 아삭 씹는 소리가 모래 밟는 소리와 비슷하다라고 해서 모래사자, 과일 과자가 합쳐져서 사과가 됐습니다. 자, 이처럼 무슨 무슨 과로 끝나면 한자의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마지막 여러분들 귤. 자, 여러분들 귤도 한자입니다. 자, 깜짝 놀랐죠? 자, 귤은 귤 귤자예요. 귤 귤자. 제주도에서 많이 나는 감귤 아시죠? 사실 귤은 종이 정말 다양합니다. 뭐 시트러스라는 종으로 뭐 오렌지, 귤, 한라봉, 자몽 정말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자, 우리가 먹는 귤은 보통 감귤류를 말하죠. 귤과 관련된 사자성어도 있습니다. 바로 귤화위지라는 사자성어인데요. 귤 귤자, 될 화자, 어, 모모가 되다, 위는 모모가 될 위자, 그리고 탱자, 지자, 귤화위지. 자, 귤화위지는 환경을 중요시한 말로, 자, 강남에 심으면 귤이 되고 강북에 심으면 탱자가 된다 라는 의미로 환경의 중요성을 말한 사자성어입니다. 자, 귤 같은 것도 강남에 심느냐, 중국 강남이죠. 중국의 강남에 심느냐, 강북에 심느냐, 기후에 따라서 종이 달라지듯이 사람도 어떤 환경에서 자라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우리가 정말 많이 사용하는 단어들 중에서 한자로, 이게 정말 한자로 된 거였어? 라고 놀랄 만한 단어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한자로 이루어진 단어 중에 어 이거 한자인 건 알겠어. 근데 아, 이런 뜻이었어? 라고 싶은 단어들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